아, 맑은 공기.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충남 서산에 자리 잡고 있는 한서대학교 안 산중턱에 제가 와 있습니다. 왜 왔냐고요? 아우, 이 학교 안에도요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 뒤에 보이는 산들이요, 삼, 사 년에 걸쳐서 백이십여 차례, 그러니까 일 년에 삼, 사십 번 정도가 산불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인근 주민들 그리고 한서대 학생들이 경비대를 조직해서 근무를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산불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럼 누가 왜 이런 일을 저지르는 것일까요? 어, 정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여기 산...
아이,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 나가.
아, 아, 알았어요, 아저씨. 어머, 죄송한데요. 혹시 경비원 아저씨세요?
한서대 학생인데요.
자치 경비 중입니다.
그래요, 얘기 들었어요. 여기 산불이 그렇게 자주 일어난다면서요? 범인은 잡았어요?
아, 말도 마세요.
예.
이렇게 네. 철조망을 치고 저희가 경비를 보는데도 다 헛수고예요, 헛수고.
예.
아,
어머, 아니 짐작 가는 범인이라도 없어요? 있어요?
있죠, 있어.
어, 누군데요?
아, 이 아는 학생이에요, 글쎄. 아.
아니, 그럼 그 학생을 잡으면 되잖아요.
죽었어요.
뭐, 주, 죽었어요? 아니, 죽은 사람이 어떻게...
그 영혼이 그런다고 그러죠.
혼령이요? 아니, 왜 그런 짓을 한대요, 그럼?
거기에는 사연이 있어요.
진짜 늦어 맨날.
아, 왜 이렇게 안 와?
야야야야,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어디 어디.
야! 아이고 힘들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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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유,
미안.
괜찮아. 늦은 사람이 내일 점심 사기 하신다?
아유, 정말 사기다, 사기. 야, 오 분 늦었어. 그거 갖고 되게 그런다, 진짜.
아, 늦겠다. 빨리 가자. 야, 늦게 뭐가 늦냐?
그래.
바로 옆에 있는 산에 가면서. 가자. 야야야, 주야. 밥 좀 해봐라, 좀.
그래, 좀 해라.
야, 좀 해라, 너 아까 하던 거.
야, 이거 가스가 안 돼. 라이터 없어, 누구?
라이터 어 여기 있어.
음. 어. 가위바위보. 어, 됐다.
주희야, 물 좀 떠야겠다.
왜 그런 거 나만 시켜?
너만 놀고 있잖아.
얘네들은.
야, 야, 이거 좀
다듬어 좀.
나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가자.
아, 아, 사람 살려요! 아, 사람 살려요!
아저씨, 집에 가야 하는데 몸을 다쳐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저 좀 데려다 주세요.
어, 그래요? 아, 집이 어디신데요?
이 길을 쭉 가다 보면 나와요.
저, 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 봐요. 예? 아유, 일어나 봐요. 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봐요. 못 걷겠어요?
네.
자, 그러면요, 엎혀요. 어, 꽉 잡아요. 자, 이쪽 길로 쭉 가면 되는 거예요? 아, 아가씨, 이 집 맞아요?
네.
네?
어, 저, 여기 조금만 있어봐요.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누구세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저기 여기 주희라는 저 따님 살고 계시죠?
주희요?
예. 그 따님이요, 저 길에서 다쳐갖고 있어가지고요. 제가 여기까지 업고 왔어요. 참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저, 아가씨, 어? 어디가, 어?
우리 주희가 왔군요. 오늘이 바로 죽은 우리 주희 제삿날이에요.
예?
그 뒤로 주희 집은 이사를 갔고 흉가라고 아무도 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한 스님이 지나가면서 그곳에 음식점을 차리면 잘 되겠다는 말을 해가지고 아 지금은 음식점이 생겼어요. 이름도 주희의 전설이 있는 곳이라서 전설가든이라고 지었어요.
전설 가든 바로 이 집인 것 같은데요. 제목만 들어도 으시으시한데요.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다들 주무시나? 어머! 어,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나 이 전설가든 주인인데.
누구세요? 아저씨 놀랬잖아요. 아니, 여기가 그 전설의 그 주희라는 학생이 살던 집 맞아요?
예, 예, 맞.
아우, 제가 제대로 찾았네요. 근데 이 집에는 지금 누가 살고 있어요?
지금은 비워놓고 이렇게 보존하고 여기다 집을 이렇게 지었어요, 식당을.
예. 아, 여기는 아무도 안 살고 그럼 여기 전설 가든 식당이에요?
예, 예. 예, 예.
네. 근데 아저씨, 제가 오늘 너무 깊, 밤이 깊어서 그런데 여기 자고 가면 안 될까요?
잘라나 모르겠네.
여기서 제가 자고 갈게요.
예, 예, 잡아요.
자고 되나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근데요, 이 방에서 자, 어, 어느 이 방에서 자야 되나 어느 방에서 자야 되나? 아저씨! 어머, 어디 가셨나? 들어갈게요. 어?
아니, 거기 서 있으면 어떡해요? 놀랬잖아요.
저 좀 태워주세요.
어디까지 가시는데요?
한서대요.
타세요. 수고하시네요.
아, 무슨 일이에요? 차가 고장났나 봐요?
아니요. 한세대까지 학생 태워다 달라고 해서 금방 여학생 내렸잖아요.
아, 누가요?
금방 못 보셨어요? 여학생 금방 내렸잖아요.
아, 저기 위에서 쭉 오는 거 내가 보고 있었는데 혼자 타고 왔잖아요.
무슨 말씀하세요? 아니, 한 여학생이 한서대까지 가자 그래서 태워다 주고 금방 내리고 간 아저씨, 뭐야?